국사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정부 예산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여 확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보훈급여금 월 지급액은 영상 설명에 링크를 누르시면 전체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보훈예산 주요 내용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보훈예산은 정부안 육조 삼천억 원에서 이십사억 이천육백만 원을 감액하고 생활조정수당 단가 인상 등 총 백육십구억 이천육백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. 보훈보상금은 기본 오 퍼센트 인상하였으며 상위 칠 급 보상금 칠 퍼센트, 육이오 전몰 신규 승계 자녀수당은 십칠 점 오 퍼센트 인상하였으며 참전유공자, 무공수훈자, 사일구 혁명공로자 수당은 정부안과 같은 삼만 원 인상에 그쳤습니다. 그리고 생활조정수당 단가 십 퍼센트 인상, 재해부상군경 상위 칠 급 부양가족수당은 올해에도 신규 반영되지 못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보훈급여금 월 지급액은 영상 설명에 링크를 누르시면 전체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.